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보가의 젠틀맨 이태승 부장입니다. 오늘 또 출고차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고요. 오늘은 좀 FM대로 옵션 모양과 뭐 기능 설명 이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고객은 일단은 지금 보시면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데 저희 회사 브라운 시트 1호 차량입니다. 계약하신 지는 굉장히 오래되셨는데 이 브라운 시트 출시가 좀 늦어지는 바람에 몇 달을 기다리시다가 이제 출고를 하게 됐거든요. 법인 고객님이시고요. 대표님이 이제 차를 좀 자주 바꾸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금융을 이용하지는 않으시고요. 짧게 타고 뭐 1, 2년 안에 또 바꾸신다고 하셔서 일시불 현금으로 하신 고객이십니다. 그리고 옵션도 정말 그 필요하신 옵션만 딱 선택해서 넣으셨어요. 추가로 된 옵션은 실내에서는 은하수 무드등, 그리고 외관에서는 전동 발판과 뒤에 빌스콘티 브레이크 등, 포르쉐 타입 등으로 이렇게 옵션은 딱 세 가지만 넣으셨고요. 차량 총 금액은 옵션 포함해서 9,187만 원입니다. 네. 굉장히 이제 9천만 원 초반대로 구매를 하시지만 저희 보가의 프리미엄은 다 느끼실 수 있는 옵션은 선택됐다고 보시면 되세요. 대신 뭐 앞뒤 body kit이나 하단 그릴 이런 건 안 넣으셨는데 지하 주차장이나 이런 곳에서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빼셨고요. 가장 필요하신 이제 전동 발판만 넣으신 거세요. 전동 발판도 이제 전동 발판 두 가지, 고정식 발판 두 가지, 저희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은 총 네 가지가 있고요. 이분은 전동 발판 중에서 사이드 키트이 일체형으로 된 최고가 180만 원짜리 옵션을 넣으셨고요. 실내에서는 분위기를 좀 더 살릴 수 있는 은하수 무드등 추가하셨고요. 또 브레이크 등은 아무래도 차량 운전하시다 보면 앞 차량 뒷모습을 많이 보고 다니시는데 뒷모습에 좀 dress up을 위해서 빌스콘티 등으로 또 바꾸셨어요. 그래서 옵션은 세 가지만 넣으셨지만 보가9의 프리미엄은 충분히 느끼실 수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오늘은 차량 실내에 있는 기능 설명을 제가 한번 자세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가시죠. 네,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브라운 시트 1호 차량입니다. 기존의 영상에서 보셨던 아이보리 시트와는 분위기가 사뭇 틀려졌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아무래도 아이보리 색상이 좀 관리가 힘든 점 때문에 조금 색상이 있는 시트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 이제 브라운 시트가 출시됐기 때문에 다른 고객분들도 많이 선택 좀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보시기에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으시나요? 이게 관리도 굉장히 편하시고요. 앞으로 이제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어질 수도 있다라는 점, 네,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프리미엄 차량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리면 2열과 3열은 이런 순정 시트가 아닌 의전 시트가 들어갑니다. 의전 시트는 일단 앉는 자세도 편하고 뭐 기능도 통풍이나 열선, 안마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여행이나 이동하실 때 편하게 가실 수 있고요. 시트 설명은 이제 이쪽 그 차량의 바깥쪽 손잡이 쪽에 보시면 슬라이딩으로 하시면 아이콘이 나오고요. 이 십자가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시면 시트 포지션 조정이 나옵니다. 원하시는 부위를 클릭하시면 화살표가 나오고요. 화살표를 누르는 대로 방향대로 움직일 수 있게끔 됩니다. 언더 서포터 기능, 그리고 시트 전체 슬라이딩 기능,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전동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시트 포지션은 두 분까지 세팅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통풍 기능, 열선 기능, 마사지 기능 다 이제 1, 2, 3단계로 조정이 가능하시고요. 전체적으로 기능 실행되고 있을 때 끄실 때는 가운데 파워 버튼을 누르시면 꺼지게끔 됩니다. 전 단계는 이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안쪽 팔받이에 있는 이제 터치 패널을 보시면, 네, 이쪽 부분은 이제 노트북에 있는 터치패드랑 똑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컴퓨터 커서를 이 터치패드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 있는 버튼은 마우스의 좌클릭, 우클릭, 그리고 가운데는 스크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볼륨 조정, 컴퓨터 볼륨을 조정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USB 포트는 컴퓨터에 연결될 수 있는 포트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이제 메모리에다가 원하시는 내용을 저장하셔서 꽂으시면 컴퓨터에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라이트, 은하수 무드등 옵션을 넣으셨거든요. 이것도 야간에 주행하실 때는 굉장히 좀 큰 분위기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터치패드를 통해서 색상 조정, 그리고 동작 모드 다 여러 가지 선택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은하수 무드등 위쪽으로 모니터와 중간쯤 보시면 ambient 등이 또 무드등이 따로 별도로 있는데, 저 무드등은 이제 스타라이트를 선택 안 하시더라도 기본으로 달려나갑니다. 저것도 요 컴퓨터를 이용해서 색상, 동작 모드, on off 기능 다 선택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오디오도 뭐 이분은 추가 오디오를 선택하진 않으셨지만 기본적으로 기아에서 나온 크렐 사운드 옵션이 있기 때문에 사운드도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모델은 기본적으로 1열 스피커를 저희가 포칼 스피커 프랑스 제품으로 교체를 해드립니다. 서비스로. 네. 일반 라디오나 오디오나 앞쪽에서 조정하시는 거고요. 컴퓨터로 동영상이나 음악 들으실 때는 이 뒤쪽에서 조정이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볼륨 조정도 가능하시고요. USB 포트도 있는데 이건 컴퓨터에 연결되는 USB 포트고요. 이쪽에는 뭐 이제 루프 모니터에 띄울 수 있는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거 다 넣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보통 제 고객분 중에는 가족 동영상을 올려놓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이제 홍보 영상을 올리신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도 뭐 이제 구매를 하시면 본인에 맞게끔 여러 가지를 쓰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처럼 좋은 <laughs> 보가9 차량 일단은 구매해 주신 고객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뭐 컴퓨터 활용은 앞쪽 모니터로도 조정 가능하시니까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가 됐거든요. 네. 그리고 일단은 브라운 시트 추가됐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이제 저희 스탠다드 모델도 브라운 시트가 추가가 됐습니다. 프리미엄만 브라운이 되는 건 아니고요. 스탠다드도 브라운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위에 천장 trimming도 기본은 블랙인데 브라운 시트에 맞춰서 브라운 trimming을 선택하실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다음 또 출고가 다음 주에 또 예정이 돼 있는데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